지금까지는 이런 것들을 내가 너에게 비유로 말하였으나 다시는 내가 비유로 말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대하여 분명히 말해줄 때가 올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다. 아버지께서는 친히 너희를 사랑하신다. 그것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내 삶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삶이 있는데 감사를 해야 된다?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부담스럽습니까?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은 뭐냐면은 우리 주님께서 이런 분이셨고 이런 역사를 베푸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를 적어보고 감사하기로 결정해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특권이 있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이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우리를 지으신 그분을 내가 만난다는 것, 그분을 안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특권이냐 이겁니다. 아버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해줄 때 예수님께서는 떠나시지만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분명히 말해줄 때가 온다고 말씀하셨고 그때가 왔어요. 성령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왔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각 사람 가운데 직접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해주고 계시는 그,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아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다는 것이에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 속에서 늘 옳습니다. 그분은 우리 인생 속에서 늘 옳으신 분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무엇이든지 요청할 수 있다는 특권이 있다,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이런 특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느껴지지 않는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내 이름으로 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걸 원하지만은 주님께서 원하신 것이 이게 아니라면은 제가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내려놓을 자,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특권이 생기는 것이에요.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내 삶을 드릴 것인가를 결심하며 나아가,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바라보실 때에 연민의 사랑으로 보시는지, 안타까운 사랑으로 보시는지, 아니면 기쁨의 사랑으로 보시는지 우리가 그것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실패 가운데 있습니까? 죽음이 눈앞에 있습니까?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네 번째로 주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삶의 끝은 언제나 승리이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모든 믿음의 삶의 끝은 언제나 승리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로 말미암아 그 죽어야 되는 우리를 건져 주셨잖아요. 최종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최종 승리는 이미 보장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 하나님을 아는 특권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십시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요청할 수 있는 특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할 때 내 이름으로 구하지 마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십시다. 나의 영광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따라서 우리가 구하십시다. 주님, 그리 아니하실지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은 내 삶에 항상 옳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나 우리 믿음의 삶의 끝은 언제나 승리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승리를 가져다 주실 것을 믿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십시다.